시작했나요?
널 향해 강해.
<coughs> 들어가봐요.
이거 아니야.
시작했어요.
소리쳐 feel alive.
아직 화면은 안 나오는데
Yeah, we're still alive. 우린 내게.
겁나 안 들려. 그냥 꾹 해야 돼. 나온다.
Yes.
좋네.
자, 인사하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몬스타엑스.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드디어
고생했또.
예, 3일차 활동이 끝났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MX AGENT DAY3까지 우리 모두 고생한 우리 멤버들한테,
와.
박수!
그리고 또 우리 와준 몬베베한테,
박수!
또 우리 온라인으로 봐준 몬베베들한테,
박수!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만 응원하는 몬베베들한테.
박수!
아, sweet해. 다 챙겨주네.
네, 좋아요.
네.
또 아닌 몸이 있나?
곧 몬베베가 될 뿐.
다 챙긴 것 같은데.
박수!
아, 오늘까지 또 이렇게, 아, 오늘도 재밌었어요.
네. 오늘 진짜 뭔가, 그러니까 약간 첫날엔 긴장해서 공연한 느낌, 두 번째 날에는 약간 즐긴 느낌, 세 번째 날 오늘은 약간 그냥 막 무대라고 생각 안 했던 것 같아.
재밌었어요.
진짜 약간 뭔가 감성 주점 느낌으로. <laughs> 저는 그랬어요. 그냥 감성 주점 그런 느낌으로 이 친구랑 나랑 그냥 친구인 거야.
감성주점. 그럴 수 있어요.
그냥 친구랑 함께 그냥 노는 느낌, 이런 느낌 있잖아요. 뭔가 무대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래서 엄청 좋았어요. 그냥 내려놓고 싹 내려놓고.
근데 약간 민혁이 형이 뭐 이렇게 중간중간 게임하고 약간 이럴 때, 아, 그냥 찐이 나왔어요.
네. 찐 나왔어요?
약간 좀 편하게 하고
아,
맞아. 오늘 좀 나았죠.
있구나 이런 느낌 좀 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만큼 좋으니까.
예. 그래서 뭔가 그 기승전결이 굉장히 좋지 않았나, 3일 동안.
맞아요.
예.
좋아요.
개인 소감 한 번씩 얘기를 하는데 우리 기현 형부터 얘기를 할까요?
그래.
예.
저요? 아, 이렇게? 생각으로? 네. 일단은 3일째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약간 체력이 조금 부족하면 어쩔까 약간 걱정도 하고 했는데, 너무나 재밌었고, 오늘 굉장히 좋았던 점은 그냥 몬베베랑 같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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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놀기도 했고, 우리 멤버들의 뭔가 마음도 알 수 있었고, 그리고 뭔가 끝까지 사랑한다 끝나고 그 되게 고요했던 그 분위기까지 그냥 되게 진짜 제가 막 제 기준으로 되게 좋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진짜로 이런 공연을 두고두고 하고, 이런 공연을 기준으로 두고 두고두고 하고 싶다. 물론 그러려면 몬베베가 필요하겠죠.
너무나 감사드리고 뭐 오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온라인으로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냥 행복했습니다. 네, 3일 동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들어가서 네, 충분히 쉬시고 또 우리 뭐, 또 활동해야 되잖아요.
너 아쉽?
러브. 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울어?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좀 닦아달래.
카메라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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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얘기하면 되나요?
그냥 깨끗한가?
제가 저희 이제 팬분들이랑 채팅하는 공간에서도 뭐 이런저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했었고, 우리는 한 뭔가 바다에서 끝이 안 보이는 바다 같은 삶을 사는데, 이런 바다 위에 우리가 같이 손을 잡고 항해한다는 느낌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도 얘기도 많이 했었고, 뭔가 그냥 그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 위에 손잡고 바람을 느끼는 뭔가 그런 느낌들이 이번 팬콘에서 좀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그냥 막 즐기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막 편하기도 하고 막 그렇지만 그거 자체가 그냥 뭔가 그런 시원한 바람을 느끼면서 뭔가 자유를 느끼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런 자유를 느끼고 살아있음을 느끼는 몬베베와 저희 몬스타엑스가 되었으면 좋겠고, 러브 활동도 이제 또 해야 되니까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이렇게 공연은 마무리했지만 네, 활동까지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죠.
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면 힘내고 파이팅!
이거 좀 밀어.
네. 일단
좀 더 형우 씨 얼굴
이렇게 뭐 같이 해도 될 거 이렇게.
<laughs> 네, 아니 집중을 할 수 있게.
네. 저희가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직업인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일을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3일이었던 것 같고, 좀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끝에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이제 간 것 같아서 묵혀왔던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풀린 것 같고 같이 되게 또 잊을 수 없는 하루를 저희한테 이렇게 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행복했고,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한 일들만 있으셨으면 좋겠고, 우리 이제 러브 활동 또 이렇게 이번에 조금 너무 연달아 곡을 하다가 LOVE를 해가지고 사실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원래 LOVE 활동할 때는 LOVE만 하니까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컴백할 수 있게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힘드니까.
곧 만나요.
Let's go.
아, 3일차가 끝났습니다. 일단 이 2, 3년 만의 경험이라 너무나도 익숙한 일상들이었는데 이제는 원래 소중하지만 유독 더 소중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제 이런 자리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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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져서 여러분들을 그냥 밥 먹듯이 볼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마스크 벗고 실내에서도 마스크 벗고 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clears throat> 왔으면 좋겠고, 언제나 과정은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앞에서 보여주는 그 날이 그 모든 과정을 다 잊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저희도 즐겼고 여러분들도 즐기셨길 바라겠고요. 또 좋은 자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활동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
<clears throat> 뭔가 이렇게 막 다양한 감정들이 오고 가고 다양한 생각들이 들었지만 그냥 좀 편하게 표현하면 그냥 시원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해소를 확실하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있겠죠. 뭐 몬베베를 보고 싶었던 것도 있고 뭐 공연하고 싶었던 것도 있는데 뭐 정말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이 함축된 걸 뭔가 한 번에 해소시켜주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고, 살아있음 진짜 느끼는 순간 매일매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체력도 사실 걱정했는데 되던데요? 예, 돼가지고 문제 없더라고요.
Yeah.
예, 그래서 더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핑크머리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그래요.
두피도 핑크색 됐던데.
두피요?
네.
예. 두피 좀 더 짙어요, 색깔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희는 또 좋은 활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인사드릴까요?
네, 같이 인사드려요.
이렇게? 네, 됐어요. 네, 마지막 공연까지 함께 해주셔서 또는 마음만이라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인사드리면서 이번 주초 활동, 다음 주 일요일이니까 네, 이번 돌아오는 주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그쵸.
네, 그럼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즐거웠어요.
바이바이.
행복했어요. See ya.
고마워요.